현대백화점 어떨까요? 추세는 잘 잡고 있긴 해요. 거의 지금 교과서 차트거든요. 아래에 갭자리 있는 건 조금 거슬리긴 하는데 일단 추세만 이탈 안 해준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 얘는 지금 거의 선 대충 그어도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이 선 따라가는 거죠 뭐. 그럼 얘는 85,000원짜리 여기 이탈하면 손절이에요. 왜냐면 여기 이탈하면 61선 만나고 박스권으로 횡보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이런 식으로 가다가 여기 61선 딱 만나면 여기 이탈하면 그때는 61선 만날 거고 그 시점부터는 여기서부터 61선 사이를 박스권 그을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 들어가신다라고 하시는 가격대는 85,000원 정도를 손절가로 이탈하면 손절한다라는 생각으로 접근하신다고 하면 뭐 큰 부담은 없지 않을까? 집인데요. 신세계도 뭐 비슷하죠. 집인데 일단 통곡의 벽 하나는 위로 올라가려고 하네요. 아직 60분 봉은 자리를 못 잡았는데 주봉도 자리 못 잡고 저라면은 지금은 안 사요. 위로 막고 있는 게 너무 많아요. 그러면 기대 수익률은 그렇게 높지 않은데 차라리 사더라도 조금 위에서 사지 않을까? 만약에 오늘 이번 주 금요일 날 이 위로 올라가는 거 보고 주봉상 이 위로 딱 마무리했다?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눈길을 줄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굳이? 그러니까 돌파 매매라는 게 있고 이 각각의 장단점이 또 있어요. 저항 구간을 돌파할 시도를 할 때 사면은 순간적으로 그 저항 구간을 돌파했을 때 막 위로 이렇게 슈팅이 팍 나올 수 있어요. 이런 장점은 있는데 만약에 여기 못 뚫으면 또 아래로 빌빌거려요. 그래서 돌파 매매를 할 것 같으면 손절가를 잡고 가는 게 기회비용에서 손실이 적어요. 근데 내가 손절을 하기 싫어하는 사람이라고 하면은 돌파 매매는 안 하는 게 맞죠. 뚫을 것 같아. 뚫을 것 같아서 샀는데 못 뚫어. 그럼 여기 이렇게 밑으로 빠지잖아요. 근데 뚫을 것 같았는데 뚫고 올라가면 순간적으로 볼밴 상단 딛고 여기까지 팍 순간적으로 슈팅이 나올 수 있겠죠. 이게 장단점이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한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돌파하려는 시점에서 사서 대신 돌파 못하고 비리비리한 모습 보여주면 바로 칼 손절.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그런데 내가 손절하기 싫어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야. 그러면은 이런 식의 매매는 하면 안 되죠. 그냥 차라리 여기 위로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여기 위에서 빌빌거릴 때 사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접근을 해야죠. 그러니까 어떤 종목이든 한 대부분의 어떤 종목이든 아니야. 그 천하의 개잡주도 있으니까 그 천하의 개잡주 몇몇을 제외하고는 어떤 종목이든 나쁜 종목은 없어요. 어떻게 내가 전략을 세우냐가 있을 뿐.
카카오톡 무료 체험방 참여 방법. 영상 하단에 체험방 링크를 눌러주세요. 오픈 채팅방에 입장해주세요.
참여 코드는 영상 상단 배너를 확인해주세요.
공지사항을 확인하여 갭교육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녹십자 MS? <laughs> 녹십자 관련 주들도 사실 걱정 안 되는 제약바이오 주들 중에 하나입니다. 데브시스터즈는 어떨까요? 그 우주 끝까지 날아가고 있는 종목 아닌가요? 뭘 어떻게 해요? 이거 잘못 물리면 죽는 거지. 몰라요, 어디까지 갈지. 근데 그건 알겠어요. 물리면 죽겠다라는 거. 그러면 이런 걸 사면 마음이 편할까? 난 안 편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 안 사요. 이런 거 안 사도 수익 계속 볼 수 있어요. 손절 가격 정하고. 뭐 손절 가격 정할, 그러면 이제 이거는 손절 가격만 정하는 문제가 아니라, 자, 그럼 손절 가격 정하고 접근하는 건 어떨까요? 라고 하기에는 얘가 지금 굉장히 시장에 주목도 많이 받고 있고 이평선 간의 간격도 넓어요. 그러면 사실 얘를 뭐 손절 가격을 9만 원을 잡겠어요? 뭘 하겠어요? 60분봉 보고 120분봉 보고 일봉 보고 손절가를 못 잡죠. 그럼 일봉 보고 그럼 볼벤 상단 이탈하면 손절하겠습니다 하면 손실이 마이너스 40%인데 이런 건 안 돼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얘는 손절가를 잡으려면은 3분봉이나 5분봉, 10분봉, 막 15분봉 이런 거 보고 손절가를 잡아야 된단 말이에요. 10분봉도 안 돼. 5분봉 봐야 돼. 5분봉. 그럼 5분봉 보고 손절가를 잡고 해야 되는데 지금 장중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평선이 멈춰 있어요. 5분봉은 5분에 하나씩 봉이 생기기 때문에 1시간이면은 봉이 12개가 생겨요. 봉이 12개가 생기면 이평선 위치도 확확 달라지고 단기 이평선은 막 요동을 치겠죠. 그럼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뭐 손절가를 얼마를 잡으세요 라고 말해주는 게 의미가 1도 없어요. 왜냐면 내일 1시간 반만 지나면 이 차트가 다 바뀔 거니까. 그러니까 급등 종목은 본인이 스스로 손절가를 잡고 들어갈 수 있는 시점이 됐을 때 다루시고, 그 전까지는 그냥 올라가는 거 보면서 그래, 내 종목도 언젠간 저렇게 올라가는 날이 있겠지 하고 부러워만 하세요. 그냥.
어설픈 생각으로 올라가는 종목 따라잡으면 그렇게 해서 수익 봐봐야 그게 여러분들한테 득이 아니라니까요. 독이에요, 독. 내가 수익을 쉽게 받잖아요. 별 생각 없이 들어갔는데 막 10% 수익 봐봐. 와, 씨, 역시 주식은 이렇게 하는 거야. 가자. 이제 그러다가 한 5번, 6번 먹고 한 번 삐끗해갖고 먹은 거 다 토합니다. 그러니까 하지 마요, 그냥. 그러니까 애초에 손절가 잡고 들어가면 어떨까요? 라는 질문을 하는 것부터, 급등 종목에서 그런 질문을 하는 것부터가 스스로 잡기 애매하니까 그런 질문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하지 마요, 그냥.
카카오톡 무료 체험방 참여 방법. 영상 하단에 체험방 링크를 눌러주세요. 오픈 채팅방에 입장해주세요.
참여코드는 영상 상단 배너를 확인해주세요.
공지사항을 확인하여 갭교육 영상을 시청해주세요.